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말씀 있습니다. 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절기들을 여러 가지를 어, 주셨습니다. 그 절기들 중에서도 유월절, 맥추절, 이 장막절, 이 세 가지 절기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반드시 지키라고 이렇게 명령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다 이렇게 합니다. 삼 대 절기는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이다. 이 세 번의 절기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두 번째 십계명, 첫 번째 십계명은 이제 깨뜨려 버렸죠, 그죠? 어, 모세가 막 열이 나가지고, 어, 우상을 섬기니까 열이 나가지고 깨뜨려 버렸, 집을 떨어져 깨뜨려 버렸고, 두 번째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어, 내려올 때, 예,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것으로서 이, 이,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보이라는 얘기는 나와서, 어, 제사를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지키라 하는 그런 이야기지요. 하나님께서는, 어, 명령하신 절기를 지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복도 아울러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삼십사 장 삼십, 이십사 절, 이십사 절 보면은 내가 이방 사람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타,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그걸 땅을 비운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요즘 같으면 그냥 왔다 그냥 가면 되지만은 옛날 같으면은 이게 예, 예루살렘으로 전부 다, 다 집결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도 뭐, 어, 그 이슬람이라든지 저런 사람들은 막 집결을 하죠, 그죠? 그것처럼 이렇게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어, 십자가 달리실 때 그때도 유월절 보니까 절기 지킨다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막 모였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모인다 할지라도, 어, 그 자기 집이 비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지킬 때에 또한 그냥 오지 말고 빈손으로 오지 말고 정한 예물을, 어, 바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를, 그 절기를 지키면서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주인 되다 하는 것을, 주인 되심을, 어, 예배를 통해 가지고 제사를 통해 가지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세절기 중 맥추절의 기간에는 처음 거두어들인 열매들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맥추절기가 시작되는 첫 번째 날을, 어, 초실절이다. 첫째 기간을 초실절이라 하는데, 이 초실절에는 무엇을 드렸나 하면은 보리, 보리 농사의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여기 요제라고 되어 있죠. 요제가 뭔가 하면은 영어로 웨이브 되어 있잖아요. 그죠? 흔든다는 뜻이죠. 그죠? 흔드는, 어, 흔들어서 하나님께 이렇게 바친다 해가지고 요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제. 흔들어서 제사를 드렸다. 음, 맥추절 절기를 오십 일 동안 지켰는데 그 첫 번째가 초실절, 초실절. 초실절에는 뭘 드린다고요? 보리 농사의 첫 열매. 초실절에는 보리 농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나와서 제사장이 그것을 받아서 요제로 하나님 앞에 드렸더라. 오십 일 동안 지키는 가운데 그 마지막 날에는 또 뭘 드렸을까요? 첫, 첫째는 초실절을 해가지고 보리농사의 첫 열매를 드렸는데 마지막 오십 일의 마지막에는 밀농사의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어요. 며칠 동안 지켰다 했어요? 오십 일 동안, 오십 일 동안. 오십 일이니까는 주일로, 저 사람들은 일주일 단위로 저 계산되잖아요. 그죠? 안식일을 그, 그, 기억해가 지키기 때문에 안식일이, 어, 칠 일마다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오십 일마다, 오십 일 동안 지키는 거 이것을 오수, 마지막 날, 그 예배에 집중해, 유찬이. 그 엄마한테 보지 마, 나와봐. 오십 일 날 마지막 날, 오십 일, 오십 일이라, 오십 일을 뭐라고 그래요? 오순이잖아요. 그죠? 사십 일은 사순, 어, 오순, 육순, 칠순. 우리 칠십 일, 그, 아, 저 칠십 년, 아, 저 칠십 해 생일 때를 칠순 잔치를 하잖아요. 그죠? 칠순. 순이란 말은 하, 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돈다는 얘기. 칠십 번 돌아서 일 년씩 일 년 달리는 칠십 번 돌아 칠순, 육순, 오순. 오순절에는 오십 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오순절. 근데 일주일 단위로 하기 때문에 칠, 칠, 사십구. 그래서 사십구째, 사십구 일 다음 날이 오십 일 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칠칠절이라고도 한다는 것입니다. 음, 오순절 또는 칠칠절이라고 이날을 부른다. 마지막 날을. 이날에는 새로 수확한 밀, 그죠? 밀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만든 떡 두 덩이를 하나님께 흔들어서, 흔들어서 드립니다. 또 일 년 된 양 일곱 마리와 수소 한 마리를 불에 태우는 번제로 그렇게 드렸고, 또 일 년 된 숫양 두 마리를 온 백성의 화목을 기원하며 화목제로 하나님께 그렇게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맥추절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그런 마음의 표현으로 이 예배를, 이 제사를, 이 절기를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극진히 사랑하셔서 그들이 원래 애굽의 노예로 몇 년 있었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는데 거기서 그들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광야 지난 동안 사십 년 동안이죠. 그죠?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농사도 짓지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로 먹여주시고, 어, 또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옷도 그들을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요, 옷도 헤어지지 않았더라 그랬습니다. 사십 년 동안 옷, 옷이 떨어지면 사십 년 동안 어떻게, 어떻게 그들이 살아가겠어요? 어, 옷도, 어? 옷도 헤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저들의 신발도, 신발도 떨어지지 않아서 신발이, 음, 신발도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 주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 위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지금 우리가 들으면 이거 거짓말같이 지어낸 얘기같이 들릴 수가 있는데, 신명기라는 것은 모세가 지금 하는 얘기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지금 생활하고 또 죽어나가고 했던 그 사람들, 즉 살아남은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지금 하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거짓, 모세가 지금 거짓말 하는 것 같으면은, 에이구 모세, 저, 모세, 그때 모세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모세 지금 거짓말하지 마라. 지금 이렇게 안 하겠습니까? 돌로 칠라 하겠죠. 거짓말 한다고. 그런데 지금 그 사십 년 동안 같이 생활했던 그 사람들 보고 지금 너희 지금 옷 지금 사십 년 전에 있던 거 지금 그대로 입어도 지금 끄떡도 없잖아. 지금 신발 지금 너 새 신발 신었어? 사십 년 동안 그 신발 그대로 지금 신고 있는데 끄떡 없지 지금. 너희들 농사, 농사 짓지 않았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로 먹이 주셨지. 이 사람들은 그대로 대답 안 하고 그대로 묵묵부답이죠. 실제 그대로니까. 그대로니까. 모세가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까? 아무도 이의가 없지 않습니까? 모세의 신명기는 지금, 어, 광야 사십 년 다 지나가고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이거 기록한, 어, 말씀이거든요. 이 설교한 얘기, 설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얘기인데, 얘기단 말이에요. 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들은 가나안에 무사하게 도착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들어온 이후에도 동일한 똑같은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먹이시고 풍요롭게 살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맥추절을 지키면서 다시금 되돌아보고 감사를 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구약시대가 아니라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은 구약시대의 이 맥추절의 오늘 말씀의 제목, 맥추절이 주는 의미라는데 맥추절에 숨겨진 비밀을 우리는 좀 알아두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내가 오십 일이라고 얘기했죠. 이 오십 일이라는 이게 아주 중요한 기간입니다. 어, 먼저 맥추절의 시작 초실절, 제일 처음에 뭘 드렸다 했습니까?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보리, 예, 보리, 보리 농사의 첫 열매를 드렸다 했습니다. 맥추절기의 시작인 초실절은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로 시작이 됩니다. 부활하신 날과 맞아떨어져 같이 시작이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날이 초실절로 시작된다고 말이에요. 초실절, 초실절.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다. 첫 열매라고, 부활의 첫 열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자주 얘기하는데 부활의 첫 열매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치는, 바쳐드리는 초실절 열매를 지금 의미를 하고 있어요. 부활의 첫 열매, 그것도 예수님은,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 우리가 초실절의 첫 절기 지키는 것은, 어, 보리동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 예, 그렇죠. 그거하고 맞아떨어져 들어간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며칠 동안 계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며칠 동안 계셨어요? 한명 집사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며칠 동안 계셨어요? 김예천, 며칠 동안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이 땅에 며칠 동안 계셨어요?
삼십, 삼십,
며칠 동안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사십 일.
예, 사십 일. 이 땅에 사십 일 계시지, 사십 일, 사십 일. 사십 일 계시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 내 대신 누구를 보내주신다고?
성령.
예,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시고 며칠 만에 성령께서 오셨습니까? 마가다락방에 기도하던 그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사도행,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엄청나게 그때 역사를 하셨어요. 승천하시고 며칠 만에?
사십 일?
그러면 팔십 일 되잖아요.
아니다.
그렇습니다.
어?
오십 일.
어, 오십 일이에요?
오십 일.
오십 일을 맞춰야지요.
맞춰야지.
그럼 이십 일.
아, 십일, 십일 만에.
십 일 만에 오셨어요. 그래서 오순절 이거잖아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셨, 오순절 십 일 만에 오셨어요. 다시 말하면은 오순절, 어, 성령이 임하신 것, 신 것과 이게 맥추절의 마지막 날, 마지막 날하고 맞아 들어간다는 것이죠. 맞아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 땅에 임하신 그날이 바로 맥추절기의 끝날인 오순절, 오순절과 일치를 합니다. 이처럼 맥추절에는 예수님의 부활로 시작을 하여서 승천하심과 성령님의 오심까지 아우르는 중요한 복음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미 계획하시고 또 그의 백성들에게 이날을 중요하게 여기고 아예 그냥 구약시대에 그때부터 지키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오셔서 맥추절을 완전하게 성취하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더욱 복된 사람들입니다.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이걸 체험하지 못하고 그들은 죽었지만 우리는 다 이것을 깨닫고 느끼고 체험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참 복된 사람들 아닙니까? 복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맥추 감사주일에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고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뭐 직장생활 잘하게 하신 것, 또 뭐 사업 잘 되게 한 것, 가정이 평안한 것, 농사 잘 짓게 한 것, 수입이 좋아진 것, 내 건강한 것, 이것만 감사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한없이 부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미리 또 감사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감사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맥추절을 기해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